인사합시다. 은혜 받읍시다 라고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사랑 또 확인하고 오늘도 주님 주시는 은혜로 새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지난주에 제주도에 목회자 수련회로 다녀왔습니다. 아, 이틀 날 성산포에 갔는데 성산포 바닷가 언덕에 제주도 시인들이 그렇게 기록한 선 시들을 돌로 이렇게 쭉 해놨더라고요. 그런데 거기 아주 인상에 남는 시가 한 편 있었습니다. 제목이 설교하는 바다, 설교하는 바다. 성산포에서는 설교를 바다가 하고 목사는 바다를 듣는다. 기도보다 더 잔잔한 바다, 꽃보다 더 섬세한 바다. 성산포에서는 사람보다 바다가 더 잘 산다. 제가 성산포 갔으니까 목사가 바다를 들어야 되잖아요. 왜? 바다가 설교를 한다 그러니까. 그래서 바다를 향해서 한참을 들었습니다. 기도보다 더 잔잔한 바다, 꽃보다 더 섬세한 바다. 무슨 설교를 하시는가 아무리 쳐다봐도 소리가 안 들려요. 그런데 한참을 정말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물끄러미 듣는데 오늘 설교의 제목을 주시더라고요. 파도가 멈추지 않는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왔다가 사라지는 것 같았는데 또다시 큰 놈이 오고 또 거품을 내고 없어진 것 같았는데 또 다가오고 계속 설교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파도는 멈추지 않습니다. 파도는 끊임없이 해안가를 향하여 크고 작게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 파도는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파도를, 때로는 집채만한 파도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것들이 우리를 수시로 위험하고 괴롭히죠. 피할 수도 도망갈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상황으로 우리를 몰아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산산조각 내버릴 기세로 공격의 칼날을 휘두르며 우리의 삶의 중심으로, 신앙의 한 복판으로 깊숙이 우리를 찌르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어린애처럼 징징 울며 두려워 떨면서 신세를 한탄할 것인가?
아니면 몰아치는 이 파도 앞에서 아무런 힘없이 그냥 부평초처럼 떠밀려서 이리저리 떠돌아 다닐 것인가? 아니면 그 파도를 향하여 파도야 오너라, 문제야 오너라, 근심아 염려야 걱정아 오너라, 내가 너를 상대하겠노라, 내가 너를 점령하여 무릎 꿇게 하겠노라 하고 파도를 향해 담대하게 나아갈 것인가? 여러분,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든 반드시 이 가운데 선택을 해야 됩니다. 어떤 태도를 취하든 이건 우리가 선택해야 될 몫입니다. 무기력하게 떠밀려 다닐 수도 있고요, 두려워 떨면서 어찌할 줄 몰라서 마냥 끊임없이 멈추지 않고 다가오는 그 파도 앞에 매번 무릎 꿇고 매번 징징 짤면서 이 사람 저 사람 때로는 불평과 원망을 내어놓으면서 한탄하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을 겁니다. 반면에 멈추지 않는 이 파도 앞에 당당히 상대하면서 전진하는 삶을 선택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선택한 이 선택은 생과 사를 때로는 결정하기도 합니다. 신앙이 죽기도 하고 신앙이 다시금 살아서 오히려 이 풍랑 인하여 더 빨리 하나님께 나아가는 더 깊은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신앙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파도를 두려워하고 무서워 떠는 사람은 그냥 떠밀려 가든지 아니면 그 파도 앞에 생명을 잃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나 파도를 향하여 대적하는 사람, 다시 말하면 그 파도 너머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신앙의 한 중심의 칼날을 들이대는 이 대적 마귀 사단과 정면으로 싸워 파도를 점령하는, 이 마귀의 근심과 두려움과 염려를 점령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세 번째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크든 작든 끊임없이 온다고. 한번 끝나면 그게 끝이 날 것 같지만 파도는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바다가 설교를 해요. 끊임없이 멈추지 않고 파도가 멈추지 않아요. 이제 한번 한 고비 갔나 싶으면 또 다른 문제가 우리를 그렇게 밀고 우리의 삶을 밀어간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다윗도 이런 큰 파도를 만났습니다. 그는 상상할 수 없는 큰 파도를 만났습니다. 아니, 그 파도가 이미 그의 가족과 동족을 덮쳐버렸습니다.
적군들이 와서 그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동족들을 다 생포해서 노비로 끌고 가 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집터는 이미 다 불타서 폐허가 되어 버렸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끝이죠. 다 망한 거죠. 그런데 여기에 더 크고 더 무서운 산더미 같은 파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이 파도가 진짜 덮쳤다면, 그 파도 앞에 무릎을 꿇었다면 다윗의 생은 어쩌면 끝날 수 있는 그런 큰 파도가 그를 덮치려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그의 부하들이 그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거죠. 적군이 와서 나의 아내와 우리 가정과 또 <clears throat> 우리 공동체를 다 데리고 가는 것, 그건 뭐 최악의 상황이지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무서운 파도 뭐죠? 자기를 따르고 함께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이 자기의 부하들이 이런 어려움 때문에 자기를 향해 칼날을 겨누는 거죠. 죽이려고 하는 거죠. 이게 얼마나 무서운 파도입니까? 인생 최대 위기에 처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위기 상황을 슬기롭게 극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이 위기 상황을 극복하고 있는가? 그건 다름이 아니라 여호와를 힘입어, 하나님을 힘입어 다시 일어섰다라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힘을 가지고 주신 용기로 이 파도를 넘어섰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앞길을 가로막는 산더미 같은 파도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을 해치고자 하는 역경의 파도가 악한 세력과 함께 지금도 끊임없이 이런저런 모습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어떤 사람은 건강에, 어떤 사람은 자녀들을 통해서, 지금도 어떤 사람은 성적인 유혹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다양한 물질을 통해서 마치 목을 조이는 것처럼 숨통을 조이는 듯한 고통을 우리에게 안겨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파도 앞에서 어쩌면 우리는 떨면서 지금 하루를 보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clears throat> 우리를 해치고자 하는 파도, 끊임없이 멈추지 않고 우리, 우리 앞을 달려드는 이 역경의 파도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다윗의 삶을 통해서 한 가지만 배우기를 원합니다. 오늘 다윗은 이 힘든 부분을 하나님을 통해 즐기며 이겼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역경이 올 때 믿음의 사람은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할까요? 역경을 즐깁시다 라고 한번 인사합시다. 예. 아니, 목사님 좀 정상적이지 않네요. 맞습니다. 어떻게 정상적인 사람이 역경을 즐길 수 있습니까?
이는 마치 초상집에서 웃는 것과 꼭 마찬가지일 겁니다. 여러분, 초상집에 친구가 죽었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 영정 앞에서 허허허 웃는다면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조금 이상하다라고 그렇게 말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조금만 자세히 보면요, 이런 역설적 권면의 말씀이 성경은 너무나 많이 나옵니다. 세상의 논리나 세상의 이성이나 세상의 상식을 뛰어넘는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역설적 말씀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내 원수를 사랑하라. 여러분, 이것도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이, 뭐 원수 사랑해야지. 손양원 목사님도 그렇게 하셨는데, 근데 막상 나에게 칼을 겨눈 원수를 용서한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뭐 용서 정도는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그 원수를 사랑한다? 이게 얼마나 역설적인 말이냐고요. 초상집에 가서 웃으라라는 말보다 훨씬 더 힘든 말이에요. 여러분, 이걸 내 일이 아니니까 아, 뭐 그렇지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내 앞에 누군가 나의 삶을 넘어뜨렸던 원수가 있다. 한번 사랑해 보십시오. 이게 쉬운 일인가요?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누구든지 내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라. 제가 지금 내려가서 한번 해볼까요? 목사가 하는데 이유 없이 하는데 아마 목사가 해도 여러분 못 견딜 겁니다. 왜 그러시냐고 목사님. 그렇죠? 근데 생판 모르는 사람이 원수가 오른뺨을 치는데 내가 왼편을 돌려댄다? 어허, 힘든 일이죠. 어려운 일이죠. 쉽지 않은 일입니다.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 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주라고. 겉옷은 오늘로 이야기하면 인감 도장과도 같은 것입니다. 자기 정체성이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뭐죠? 이 겉옷까지도 다 내어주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살고자 하는 자는 죽고 주를 위해 죽고자 하는 자는 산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맞습니다. 죽으면 열매를 맺죠. 그런데 죽는다는 게 이게 쉽냐고요. 내 자아가 죽는 것. 여러분, 아직 구부 시간에도 아직 못 죽어서 여전히 싸우는 그런 분들도 계시죠. 이제 한 뭐 육십 정도 되면 죽어야 되는데 난 다 죽었다 생각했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에, 그죠? 가끔씩 불뚝불뚝 살아납니다. 얼마나 역설적인 말씀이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 인생은 슬픔으로 가득 차 있는데 감사하고 기뻐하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얼마나 힘든 말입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오늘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말하고요? 즐거워하라. 여러분, 어떻게 이 고난이 오는데 이렇게 즐거워하냐고요. 그런데 성경의 모든 역설은 권유가 아니라 명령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성경의 역설은 네 형편이 되면 그래 이렇게 한번 해보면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라 라고 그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형편이 어떻든 힘들든 어렵든 지금 엄청나게 어렵든 뭐 어떻든 간에 이 말씀 그대로 하라라고 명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요, 반드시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강한 명령입니다. 타협이 없습니다. 그냥 이유 없이 조건 없이. 그러니까 때로는요, 이 말씀을 전한다는 것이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얼마나 힘이 드는지 몰라요. 예. 아니, 목사님이 내 형편도 내 처지도 모르고 그냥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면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니까 이게 사실은 기도의 능력을 모르고 기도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게 경험될 때까지 얼마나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되냐고요. 그런데 뭐죠? 아니, 내 형편이 조금 나으면 우리 젊은 분들한테 아이 헌신 한번 해봐라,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라고 하면, 목사님 조금만 내가 아이 키워놨고 그 아이가 커서 결혼하면 자유할 것 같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끝까지 애프터 서비스 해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결혼한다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기 낳으면 또 손자 낳으면 봐야죠. 뭐 일 있으면 또 가야죠. 항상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죠? 이 상황을 뛰어넘어서 환경과 여건이 어떻든 그렇게 하라라고 명령하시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는 자에게 일해 줄 것을, 역사해 주실 것을, 그렇게 순종하는 자를 보호해 주실 것을 약속하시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해가 안 되지만 역경을 주었을 때 즐거워하라 라고 하시는 이 말씀 안에는 하나님의 우리보다 더 깊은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에게 쫓기는 신세입니다.
다윗이 도망가는 곳마다 사울이 사람을 보내서 때로는 군대를 보내서 다윗을 추격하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도망가다 도망가다 이제 이스라엘 땅에서는 더 이상 내가 숨을 곳이 없다. 그래서 뭐죠? 이 블레셋이라는 지역은 이스라엘의 가장 강력한 대적의 세력입니다. 그런데 뭐죠? 쫓겨가다 쫓겨가다 할 수 없어서 이 대적의 지역인 블레셋으로 망명을 택하는 거죠. 그런데 블레셋은 다윗을 받아줍니다. 왜 다윗을 받아줍니까? 사울의 대적이 블레셋이잖아요. 이스라엘의 대적이 블레셋이니까 사울에게 쫓겨서 도망가는 그 다윗을 오늘 블레셋은 받아준 거죠. 그 사람, 다윗의 망명을 받아준 그 블레셋의 왕이 가드 왕 아기스입니다. 그는 다윗을 시글락이라고 하는 지역에 머무르게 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나라 이스라엘과 전쟁하러 나갈 때 자기도 어쩔 수 없이 싸우려 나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군을 따라 나갔는데 블레셋 장수들이 다윗을 의심하고 싸움에서 빠지라라고 하는 거죠. 다윗으로 봐서는 참으로 다행한 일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못 이기는 척하고 자기가 머물던 자기 아내와 자기의 가족들이 있는 자기의 자기가 거느렸던 그 공동체가 있는 시글락으로 부하들과 함께 돌아온 거죠. 자, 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 전쟁하러 나갔다가 자기 이스라엘을 치려고 나갔다가 블레셋 사람들이 뭐죠? 너 이스라엘 사람인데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을까? 배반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돌아가라 해서 뭐죠? 오늘 이 시글락으로 다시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웬 말입니까? 자기들을 기다리고 반가이 맞이해야 될 사랑하는 아내와 자식들이 그림자도 보이지 않는 거죠. 하나도 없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집과 가재도구는 다 불타 버린 겁니다. 그들의 대적 아말렉 사람들이 남자들이 없는 사이에 쳐들어와서 모든 것을 다 약탈해 가버린 거죠. 한순간에 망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렇게 말합니다. 이런 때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의 길을 갔더라. 삼 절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다 뭐죠? 사로잡혀 가버렸다. 예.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파도가 뭐죠? 이미 덮쳐버린 거죠. 이미 완전히 덮쳐버린 거예요. 예.
여러분, 백성들은 이 모든 재앙이 다 누구 때문이냐? 문제가 일어나면 항상 일어나는 현상, 공통된 현상 하나가 있습니다. 그거 뭐냐? 지도자를 향해서 원망한다는 거예요. 다윗 때문에 지금 이 일이 일어났다. 그래서 다윗을 원망하고 다윗을 오늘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는 거죠. 자, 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오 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혀 갔더라. 그런데 육 절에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누구를 치려고 한다고요? 아니, 다윗이 무슨 죄가 있나고요? 같이 지금 전쟁하러 나갔는데요. 같이 백성들과 함께 갔다 왔잖아요. 그런데 뭐죠? 다윗을 향해 오늘 돌을 던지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순간 다윗의 참담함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신의 아내들과 자식들을 잃어버린 것만으로도 그 슬픔을 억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자기를 왕으로 따르던 부하들이 모든 책임을 자기에게 돌리고자 자기를 돌로 쳐 죽이려고 합니다. 슬퍼하며 눈물 흘릴 틈도 없습니다. 자기의 생명도 부지할 수 없는 위기 일발 순간이 지금 이 순간입니다. 그는 여기서 무릎을 꿇지 않았다. 그는 여기서 좌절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좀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서 한숨만 쉬고 있지 않았습니다. 신세 한탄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눈물만 흘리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세상을 원망하는 어리석은 행동. 제가 서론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징징 울며 한탄하는 그런 삶의 모습, 파도 앞에 두려워서 떠는 그런 삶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대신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었다라는 거죠. 살려달라고요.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요. 저를 붙들어 달라고요. 저에게 힘과 용기를 달라라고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힘든 상황들, 파도가 끊임없이 몰아칠 때 그 파도 앞에 당당히 맞서면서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문제를 아뢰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요, 하나님은 반드시 이 기도를 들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아마 각자 나름대로, 제가 제주도 갔다 오니까 우리 박 집사님, 박찬영 집사님은 파티마 지금 병원 오백팔 호에 입원해 계신데요. 풍이 왔대요. 여러분 좀 많이 기도해 주세요. 이런저런 아픈 분도 있고 힘든 분들이 다 많아요. 각자 나름대로 있어요. 다 제가 말할 수는 없지만 그 앞에 얼마나 힘들어요.
여러분, 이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다름이 아니라 다윗처럼 큰 파도가 덮쳤지만 집채만한 파도가 이미 덮쳤어요. 어쩌면 많은 사람들은 이런 파도가 덮치면 어쩌면 여기에 좌절해 버립니다. 그러나 다윗은 평소에 하는 것처럼 때로는 그런 간음하는, 나중에 왕이 되어서 그런 실수도 범하지만 다윗의 중심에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그 파도를 뛰어넘게 힘을 주신다는 거죠. 이건 다윗을 알, 다윗이 알고 있던 겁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예배로 올라온 저와 여러분 안에도 오늘 이거 하나 좀 붙들기를 소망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적마다 오히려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죠. 그를 죽이려고 했던 부하들을 향해서 다윗은 사자처럼 담대하게 부르짖습니다. 나의 갑옷을 가져오라고. 그리고 제사장 에봇을 가져오라고. 눈물과 한숨과 슬픔으로 가득 찼던 부하들은 그의 용기에 압도되는 거죠. 여러분, 목사가 어떤 교회 문제가 있을 때 목사가 막 두려워 떨면 성도들 다 흔들립니다. 아무리 강한 뭐 세상적으로 강한 성도들도 영적으로는 다 떱니다. 가정에 문제가 있을 때 아버지가 그 문제 앞에 벌벌 떨면 가족들 다 떱니다. 그런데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문제가 찾아올 때, 가정에 문제가 찾아왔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신조가요, 믿음의 가정, 가장이요, 그러니까 남자 여자가 아빠 엄마가 아니라 믿음의 가장이 든든히 서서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아뢰기 시작하면요, 그 가정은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아무리 흔들려도요, 사단이 공격을 해도요, 목사가 강단을 지키며 말씀 안에서 써 있다면, 부러짓는다면 하나님 돌아가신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여전히 살아계시잖아요. 하나님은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지금도 돌아다니고 계신다고요. 그게 뭐 놀러 다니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고 하나님의 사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들고 하나님이 보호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다윗처럼 기도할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부하들도 전열을 정비하고 갑옷을 갈아입고 창과 칼을 다시 잡았던 거죠. 자, 육 절 말씀 전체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할렐루야. 여러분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힘있고 이번 한 주간 용기를 내어 파도 앞에 무릎 꿇지 않고 당당히 싸워 파도를 넘어서는 우리 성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과 모든 부하들, 장수들이 분연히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공격했던 아말렉을 추격했고요, 그들의 삶의 틀을 폐허로 만들었던 원수 아말렉을 쫓아갔습니다. 자신들의 아내와 아이들이 아이들을 강탈하고 유린한 원수들을 향하여 미친 듯이, 그렇겠죠. 하나님 도와주셨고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달려가죠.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이때 하나님은요, 이 아말렉들이 자신이 전쟁에서 승리했다라는 이 도취에 빠져서 전부 다 취해서 다 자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가족들, 아내들, 그 공동체 한 사람도 상하지 않고 그들을 다시 회복해서 돌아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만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멈추지 않는 파도 앞에 저와 여러분은 살아갑니다. 각자의 삶에 크고 작은 파도를 만나서 힘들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가장 큰 인생의 어두운 터널을 지금 한가운데를 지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떤 분은 생애 가장 깊은 골짜기에서 신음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누군가 당신을 괴롭히고 못살게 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업이 생각처럼 잘 진행되지 않아서 아파하고 방황하고 고민하고 어떤 길이 최선의 길인가 고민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직장에서 이제 퇴직해야 된다. 어쩌면 소외당하고 힘들어하면서 마지못해 그렇게 하루하루를 견뎌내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녀들 믿음 안에 돌아오지 않고 일들이 잘 풀리지 않아 여전히 고민하며 아파하는 우리 성도들도 있을 겁니다. 가족 간의 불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일이 얽히고 설켜서 엉망진창이며 그래서 이제 포기하고 싶고 이제는 좀 쉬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밖에 없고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기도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에 놓인 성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이런 때일수록 다시 한번 마음을 고쳐먹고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며 우리 멈추지 않는 파도 앞에 좌절하지 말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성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질병아 와라, 어려움아 와라. 미친놈 같지만은 죄송합니다, 놈이라고 했어요. 사실은 미친 다음에는 그렇게 쓰는 게 맞는 표현이거든요. 미친 분 앞에 이랬으면 안 맞잖아요, 어법으로. 예. 그래서 좀 사람들이 볼 때, 우리를 볼 때, 어, 저, 저, 좀 조금 이상한 놈 같네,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그래 맞아요. 우리는 예수 안에서 조금 이상해져야죠. 역경을 즐기고 끊임없이 멈추지 않고 다가오는 이 파도를 주의 힘으로, 주의 능력으로 이번 한 주간도 이기고 승리하는 오늘 예배로 올라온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윗만 그런 게 아니고요, 바울도 그랬고요, 야고보도 그랬고요, 모든 믿음의 사람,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시대 시대마다 그렇게 승리했던 모든 사람들이 끊임없이 멈추지 않는 파도 앞에 좌절하지 않고 주를 힘입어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올라온 우리 모두가 꼭 그렇게 승리하는 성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 드리도록 합니다. 내게 있는 향유 옥합.